잠깐.
Popular baby.
여러분, 여러분, 여러분. 밀지 말고요. 여기 다시.
눈물만 삼키네. 슬픔은 커지네 everyday. Oh, oh, lonely night. 그녀는 모르네 내 마음은 바보같이 아직도 그녀를 찾지 매.
If somebody loves me.
너만 이어서 준비가
제
모습이 후회돼 못 어쩌겠어. 전부 다 몇 년째 누가 회사에서 내 존재 너무 자각했으니 딴 사람의 성공을 지켜볼 땐 괜시리 급한 맘만 배가 돼. 그냥 어린애 같았던 거 인정한 뒤날 다시 준비해갔네. 이젠 연습실이 나의 알아, 내 랩을 좋아해주는 건 다수인걸.
Home sweet home.
식은땀 났어요 방금. 다수인걸 할 때 너무 힘을 줘가지고 늙었나봐요. 네, 33살이에요 저. 16마디 다 쓰고 나서야 내 맘이 좀 편하지.
하.
If somebody loves me, 난 그걸로 만족해. 내 걱정 안 해도 돼, 난 괜찮아, 오케이. 너무 애쓰지 않아도 돼, 나중에 후회 없게. 아주 잠시라도 난 날 위해 맘 놓게. Sing it. 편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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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맘 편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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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도 맘
나도 돼. 나중에 후회 없게. 아주 잠시라도
하다가 다시 내려놓는 손. 오늘은 기분이 그만이었어. 준비가 덜 됐던 채 너 보여줬던 내 모습이 후회돼 못 어쩌겠어. 그래 다 내 탓이네. 몇 년째 똑같아 또 한 번.
I
just want it all.
서두르지 마, stay focused. 넌 그냥 해 네 이름처럼 one day one verse.
맞아요. 인기는 내게 사람들요 형 챙겨줄 여자 누굴까요?
저기
나는 술 마시지 말고 그냥
이제 맘 편히 yeah. 감사드립니다. Ayo J, Ayo J.